야, 이게 뜰 줄은 진짜 상상을 못했어. 자, 오늘은 봉축이 얼마냐. 봉축 좀 잠깐 체크 좀 할게요, 형님들. 210. 아유, 조금 올랐네. 자, 근댐 tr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거 원트에 뜨면은 얼마나 좋을까. 자, 확률은 지금 7분의 1입니다. 7분의 1. 자, 6번 가겠습니다. 3, 2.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쉬운데? 4개, 4개면은 잠깐만, 봉축 8개. 진짜 1트 1트가 진짜 빡세긴 하네. 한 번만 더 가보자, 한 번만. 아, 네, 요즘에 그 연금보다 형님들 저 수호성 뚫는 재미가 뭔가 되게 쏠쏠해가지고 수호성이 재밌는 것 같아, 진짜. 네, 우리 족보맨님의 말이 맞을 것인지. 자, 2번입니다. 자, 과연. 오, 야, 이거 뭔가 느낌 좋은데? 3, 2. 우와! <laughs> 야, 쩔었어! 쩔었어! 씨. 너무 감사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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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근댐을 하나 가져가네요. 내가 지난달에도 이거는 하나도 안 샀거든요, 형님들. 아, 근데 오늘은 조금 고민된다. 근데 이걸 왜 고민하냐고요? 이거 꿀인데. <laughs> 가자. 아예 모르겠다. 지난달에 안 샀으니까 요번 달에는 사보자, 형님들. 무과금만 안 났으면 좋겠어. 아, 밥은 굶어도 저건 사라고요? <laughs> 진짜. 어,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희귀비법서 먹었어 방금? 야, NC가 보고 있네, 형님들. 결제한다니까 바로 그냥 희귀비법서를 딱 하나 넣어주네. 갑니다. 자, 일단 신비팩이고요, 형님들. 신비팩. 아, 일단 하나도 안 나왔고. 자, 두 번째. 여기서 빨간색 하나 주면은 좋고. 자, 주냐? 아, 희귀도 안 주네. 야, 진짜 안 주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형님들. 지금부터가 최상급 개돼지팩 갑니다. 지금부터 잘 나와야 돼요. 영변업, 전설업. 제발. 아, 일단은 최초 희귀 하나. 나도 보라색 하나만. 경비. 자, 두 번째는 일단은 희귀 하나. 좋아요. 아, 진짜 판 넘어갔고.
자, 여지없이 일단 녹차고요. 분위기가 혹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진 않겠죠, 형님들? 지금 뭔가 느낌이 조금 불길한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겠지? 어유, 그렇지! 블루디카! 디카! 디카! 블루디카! 야, 드디어 하나 가져갔네요, 형님들. 아, 이렇게 나와야죠. 자, 블루디카 일단은 좋고요. 두 개가 더 남았습니다, 형님들. 안 끝났어요. 아이, 소케 있잖아. 아이, 깜짝 놀랐네. 자, 마지막 하나 더 가볼게요. 다크매지스터 하나만 더. 아이고, 다 넘어가 버리네 이거. 데포로즈의 변신카드 상자. 여기서도 최대 영변까지 나오죠. 자, 하이네 나이트. 자, 두 번째 갑니다. 알폰스까지. 자, 고급 일단은 128개 갑니다. 자, 최초 10개. 야, 이게 번개가 하나도 안 치네. 와, 씨. 아니, 형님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왜 내 거만 이래? 아니, 지금 막 중복이 6개 6개 이렇게 겹치는데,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영변도전은 일단은 3트가 되는 상태에서 일단 합성보상이 한 번이 남아있고, 잘하면은 진짜 운이 좋다면은 전설도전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고요. 자, 바로 갈게요. 아이씨. <laughs> 어차피 다 중복이고 이거는. 자, 아이비 갑니다. 오른쪽, 왼쪽. 두 개가 뜨긴 개뿔씨 하나도 안 뜨네, 씨. 아유, 씨. 자, 마지막 이거라도. 자, 유조개미. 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영변 두 개를 추가를 하긴 했어요, 형님들. 네, 둘 다 일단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슬각성 안 합니다, 형님. 네, 나슬각성 안 해요. 어차피 드슬이 지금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나슬을 하면 좋지만 막 급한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나슬각성이 스턴 적중이 있다고요? 어? 자, 우리 본주님의 마지막 컨텐츠. 자, 나슬각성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뜬다고 하면은, 자, 바로 스턴 적중 3%를 가져갑니다. 12.44%. 자, 나슬이고요. 갑니다. 각성 시작.
자, 비록 전설도전은 아직은 못했지만 나슬각성으로 여기서 멘징을 하나 하기를, 자, 바래봅니다. 자, 3, 2, 1, 한방에! 와! <laughs> 야, 쩔었어! 쩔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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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지! 아우, 이게 맞지! 아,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씨! <laughs> 이게 성공을 해버리네, 여기서 또. 야, 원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와, 나 너무 좋아. <laughs> 자, 스턴 적중 3%. 야, 이게 뜰 줄은 진짜 상상을 못했어. 야, 이게 뜨네, 형님들. 아, 가자. 기분도 좋은데 한번 가겠습니다, 형님들. 그냥 갈게요. 방구탄만 안 나오면 됩니다. 방구탄만 안 나오면 돼요. 자, 크리티컬 라이트닝. 자, 바래봅니다. 자, 오늘 느낌 좋아. 갑니다. 아! 야, 이게 또 마지막에 다 주진 않네, 형님들. 마지막에 또 이게 여백의 미가 좀 있네. 아, 여백의 미가 아니라 인간미가 좀 있네. 아, 또 방구요.